안녕하세요. 오늘의 의자운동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의자가 쿠션감이 있는 의자면 괜찮은데 제 것처럼 좀 바닥이 딱딱하다면 이렇게 수건을 활용하셔서 올려주시고 여러분의 무릎을 보호해주세요. 무릎을 이렇게 의자 위로 올리시고 등받이를 한 손으로 잡아주신 채 다른 손은 허리, 다리가 번쩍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에요. 이때 호흡을 후 하고 뱉으시면서 다리를 번쩍번쩍 올려주세요. 이때 힙, 옆에 있는 힙 근육, 중둔근을 중점적으로 사용을 하고요. 호흡 아주 강하게 바로 후 뱉으시면서 올려주세요. 다리가 올라갔다고 해서 상체가 의자의 등받이 쪽으로 기울면 안 돼요. 더 밀어내면서 번쩍 호흡하세요. 후. 두 개만 더 해볼게요. 위로 번쩍, 마지막 하나 위로. 자, 여러분들은 그대로 도르셔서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의자의 위치를 옮겨서 정면을 보여드릴게요. 마찬가지 무릎 수건으로 보호해 주시고요. 자, 손 허리 호흡 뱉으시면서 후. 다리는 자연스럽게 떨어질 거예요. 올리실 때만 여러분의 옆 엉덩이 중둔근 사용하셔서 번쩍번쩍 올려주세요. 다 반대쪽 허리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쓰시면서 의자의 등받이 더 꾹 눌러주세요. 호흡해요. 후. 다리가 의자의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위로 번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멈춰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운동 효과 좋아요. 자, 다음 동작으로 들어갈 건데 이 동작은 의자를 사용하면 정말 효과는 더 배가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땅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드실 수는 있어요. 손 A자로 두시고 발목을 꺾어 주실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리셨다가 스르르르 내려오실 거예요. 땅에서도 이렇게 힙 브릿지 하실 수 있는데 의자에서 하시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자극이 여러분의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에 느껴지실 거예요. 꼭 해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엉덩이 번쩍! 자, 엉덩이 스르르르 알아서 내려올 거고요. 손바닥도 누르시면서 번쩍! 호흡 후 뱉으세요. 자, 위로 번쩍 스르르르르르. 마지막 한 개만 더 해요. 위로 번쩍 올라가세요. 자, 여러분, 저희 오늘도 이렇게 의자 활용한 운동 완료했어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지.